안녕하십니까, 덤따치입니다. 오늘 준비한 콘텐츠는 콩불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우선 콩나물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다음에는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 고추장 두 스푼, 올리고당 두 스푼, 진간장 두 스푼, 맛술 두 스푼, 고기 잡내를 없애기 위해 넣어줘요. 고춧가루 두 스푼, 후추는 그냥 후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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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내가 원하는 만큼 넣어요. 마늘은 새로운 숟가락으로 두 스푼 넣어줍니다. 잘 넣은 재료들을 섞어줄게요. Shake shake shake. 고기를 굽기 전에 기름을 한번 둘러주고 삼겹살을 투척해줄게요. 냉동 삼겹살을 불에 찜질하는 동안 양파 한 개를 잘라줄게요. 먹기 좋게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양파 자르는 동안 많이 녹았네요. 골고루 익도록 저어줍니다. 기름에 구워지면서도 얼음이 녹아 물이 생성되면서 적절한 고기 기름이 만들어져요. 고기 굽는 시간이 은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적절하게 고기가 구워졌으면 아까 만들어준 양념장을 넣어줄게요. 생각보다 빨간 비주얼에 조금 놀랬어요. <laughs> 양념이 잘 버무려졌으면 양파를 넣고 한 번 더 버무려줍니다. 양파가 녹으면서 조금 단맛을 내는데 숨이 죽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양파가 기운을 잃었을 때 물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저는 전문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맛을 보고 재료를 조금씩 첨가하는 편입니다. 조금 덜 달길래 올리고당을 한 스푼 더 넣어줬어요. 처음에는 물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계속 졸이다 보면은 적절한 국물이 완성됩니다. 콩나물을 멋있게 넣었는데 영상이 안 찍혔더라고요. 그래도 맛있게 저어줍니다. 콩나물을 넣고 계속 저어주면 맛있는 콩불이 완성입니다. 오늘도 콩불 맛있게 드세요.